안녕하세요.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. 오전 11시 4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도 이번 다가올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 수익까지 챙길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이 7월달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할게요. 자, 7월 1일 이 타이코 12%를 시작으로 레이어제로 8%, 멀티버스 X 8%, 멀티버스 X 2차 익절하면 13%, 레이어제로 한 번 더 진입하면 8%, 레이어제로 2차 익절하면서 13%, 이뮤터블 X 7%, 자, 그리고 타이코 한 번 더 진입하면 7%, 폴리메시 7%, 솔라나 9%, 이뮤터블 X 2차 익절하면 12%, 자, 폴리메시 또한 2차 익절하면 12%, 레이어제로도 2차 익절하면 13%, 비트코인 캐시 13%, 자, 솔라나도 2차 익절하면 16%, 세이도 2차 익절하면 12%, 크레딧코인 7%, 자, 다시 한번 잡아드린 레이어제로는 곧바로 2차 익절하며 13%, 타이코 2차 익절하며 12%, 크레딧코인도 2차 익절하며 9%, 레이어제로는 무려 3차 익절하며 27%, 타이코도 3차 익절하며 25%, 멀티버스 X 8%, 이더리움 클래식 21%, 스톰엑스 7%, 곧바로 스톰엑스 2차 익절하면 12%, 자, 스톰엑스 당일 폭등 나오며 3차 익절 무려 23%, 주피터 8%, 바운스 토큰 8%, 곧바로 주피터 2차 익절하며 13%, 솔라나 3차 익절하며 26%, 그리고 또다시 잡아대는 레이어제로 8%, 자, 비트코인 캐시 3차 익절하며 무려 30%, 크레딧코인 세이 각각 2차 익절하며 9%, 12%, 바운스 토큰 2차 익절하며 13% 수익까지 떠먹여 드렸습니다. 자, 이 정확하게 7월 한 달간 이 누적 461%가 넘는 이 어마어마한 수익 투명하게 다 보여드렸고 증명해드렸고 수익까지 챙겨드렸습니다. 자, 불장이 시작될 이번 8월 달에는 더 많은 수익 쌓아갈 예정이니까요. 이 아직 수익이 나는 정보방에 이 못 들어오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 주말에 대비한 오늘의 종목 바로 공개할게요. 자, 넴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영상 끝부분에 아주 중요한 내용 제가 담아드렸으니까요. 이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우선 차트를 보시게 되면 6월 달을 기점으로 봤을 때 위쪽 박스권에서 횡보를 이어오던 넴은 이 큰 조정과 이 매도세로 인해서 아래쪽 매물대인 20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. 자, 이후에는 이 20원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를 이어져 오다가 이 7월 17일 이 부분이요. 자, 이 부분을 기점으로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다시 위쪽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. 자, 이 6월 3일 날 급락을 하면서 가격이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이 위쪽 50원 매물대까지 뚜렷한 저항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. 자, 그 말인즉슨 지금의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조금만 나오더라도 이 50원 매물대까지 큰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6월 전에 차트의 움직임들을 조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, 자, 이 50원 매물대와 그리고 70원 매물대 사이에서의 등락이 가장 많았고요. 심지어 이 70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움직임까지도 3월 달에 보여주었습니다. 자, 이 고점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지금 가격은 뭐 3분의 1 수준으로 빠지긴 했습니다만 이 중간에 나와 있는 매도 거래량 보이시나요? 지금 이 6월 달에 발생된 큰 매도세 이 부분이죠. 이 부분 말고는 가격이 이렇게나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매도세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. 자, 이는 위쪽 가격대에서 개미들의 물량이 너무나 많이 달라붙다 보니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한 번, 두 번, 세 번씩 크게 떨어뜨리고 지금 다시 가격을 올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실 경우에는 자, 단기적으로는 50원 매물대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올해부터 쌓여있던 이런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들 있죠. 이 거래량들이 소화가 되기 시작을 하면 이전처럼 75원을 넘어서는 이 폭등 수익을 충분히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이 35원 가격대에서 30원 정도까지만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 진행을 하시고요. 자, 이 50원 매물대 부근에서 1차 익절 진행하시고요. 75원 매물대 부근에서 2차 분할 익절 하시고요. 나머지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전과 같은 이런 급등이 나왔을 때 추가적인 익절을 통해서 이 엄청난 손익비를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실제로 이러한 근거와 차트들에 나와 있는 객관적인 자료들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7월 한 달간 누적 461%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요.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신 지금 이 영상 있죠. 지금 제가 녹화하는 기준으로 대응법을 말씀을 드린지라 이 추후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대응법이 충분히 바뀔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법을 공유해드릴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. 이 주말에도 실시간 대응 이어가고 있는 만큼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주말에도 지난주 주말과 같이 뭐 주피터, 스택스처럼 이렇게 급등 수익 나온 종목들의 수익 충분히 챙겨가시면서 남들처럼 편하게 놀고 쉬는 그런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코인은 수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